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어디론가 급하게 뛰어가는 연구원들. 엘리베이터 통로로 떨어지고 뒤에 있던 연구원은 벽 사이에 끼어 잔인하게 죽어버리는데요. 별다른 선택지가 없어 사다리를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려 무언가를 찾는데 마땅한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. 안전하지 않은 사다리가 떨어져 버리고 위험한 순간을 넘깁니다. 닫혀있던 벽이 열려있고 그 사이를 지나 돌아가려고 하는데요. 아까 도와줬던 연구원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는데 그 순간 벽이 닫히며 영상은 종료됩니다. 주위 환경으로 보아 레벨 영으로 추정되는 곳에 백룸의 연구원들이 존재하는데요. 엘리베이터로 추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마 엔티티 팔십일 엘리베이터로 추정되는데요. 최근 이 entity에 대해서 재조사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재조사가 끝나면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룸의 이상현상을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. 중간중간 어울리지 않은 벽돌과 구멍이 없는데 마치 구멍이 뚫린 것 같은 잔해물, 랜덤하게 움직이는 벽들과 그로 인해서 죽은 연구원들, 백룸의 미스테리함을 더 증폭시키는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요. 과연 이 연구원들은 무엇에게 혹은 어떤 상황으로부터 도망쳤던 것일까요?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.